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칠 사랑의 일기 큰잔치 행정부 안전, 행정안전부 장관상, 이천십구 사랑의 일기 큰잔치 교육부 장관상 수상자 박주연입니다. 어, 육 학년 때부터 벌써 구에서 십 년째 사랑의 일기와의 인연이 이어져서 이렇게 사례 발표까지 하게 된 게 신기하고 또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저는 나를 쓰다라는 주제로 기록이 제 삶에 어떠한 바탕이 되어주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던 저의 첫 번째 일기는 그림 일기였습니다. 일 년이 끝날 때쯤 하나의 일기장으로 묶, 하나의 책으로 묶인 제 일기장들을 보며 어린 마음에도 뿌듯한 기분이 들었던 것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 후 저희 집은 일 년을 마무리하는 행사처럼 일기장을 모아서 책으로 묶고 그것을 읽어보면서 한 해 동안 있었던 일을 추억하곤 했습니다. 어, 제가 일기장에 붙인 마음뜨락이라는 이름은 자신의 마음을 소중히 간직하고 기억하는 추억의 뜰, 정원이라는 뜻으로 아마 시간이 더 흐르며 더욱 풍성해지고 알찬 내용으로 제 삶을 추억하는 공간이 되리라는 의미로 지었습니다. 어, 그렇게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의 학창생활을 끝맺고 지금 대학생활을 하고 있는 저는, 어, 여전히 저의 시간을 돌아보면서 그날그날의 기록을 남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쁜 시간 속에서도 그날의 순간을 되돌아볼 수 있는 소중함을 잘 알고 있기에 저는 이 순간이 나중에 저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 제가 육 학년이 되었을 때 엄마는 제게 일기 쓰기 대회라는 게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매일 이십 분 나를 기록하자라는 슬로건 아래 개인의 일상은 곧 사회의 기록이 된다는 취지가 마-, 마음에 무척 와닿았는데요. 어, 그때부터 매년 사랑의 일기 쓰기 대회에 참가하게 되면서 제 작은 기록으로 시작, 시작됐던 일기장은 우리 가족 또 나아가 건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되어야 함을 스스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 생각의 변화는 제게, 어, 전-, 전교회장에 나가보는 계기가, 계, 나가보게 하는 계기가 되어주었으며 이 밖에도 다양한 독서활동, 장래희망에 대한 고민, 봉사활동 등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어, 매일 이십 분 나를 기록하자는 제 삶의 슬로건이 되었고 지금도 이 목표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일기를 쓰면서 제 삶에는 많은 변화들이 생겼는데요. 우선 눈에 띄게 좋아진 것은 제 국어 실력과 글쓰기 실력의 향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매일매일 제 자신을 기록하는 훈련을 통해 이는 글쓰, 자연스럽게 글쓰기 훈련으로 연결되었고 학교에서 열리는 수많은 대회에서도 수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학생, 다른 친구들이 학원을 다니며 배우는 논술을 저는 일기를 통해서 배우며 논술 전형, 전형으로 대학에 합격하게 된 이유 중 하나가 되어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학교 생활을 하면서 가장 필요한 자질을 말해보라고 하면 저는 성실함 그리고 꾸준함을 고를 것 같습니다. 일기 쓰기는 자신의 생활을 반성하고 계획하는 생활 속에서 자기주도적 습관을 길러줍니다. 이 습관에는 성실함과 꾸준함이 포함되는데요. 저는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일기를 꾸준히 써오면서 바람직한 생활 습관을 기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일 년 일 년 시간이 흐를수록 쌓여가는 일기장은 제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끈기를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이렇듯 일기 쓰기는 저의 습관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친 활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글쓰기 실력뿐만 아니라 매년 향상된 저의 독서 능력 또한 일기 쓰기를 통해 얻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책들을 읽고 일기장에 제 생각을 기록해 보기도 하고 가끔씩은 깊이 있는 책을 통해 깊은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기록하는 생활 습관도 일기 쓰기를 통해서 얻은 소중한 시간들입니다. 기록을 매개로 사랑의 일기와, 일기와의 꾸준한 인연을 이어오며 저는 다양한 봉사활동과 만남의 기회를 보다 쉽게 얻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의 일기 수상자로서 당시 행정안전부 장관, 장관님이셨던 어, 김부겸 전 국무총리님을 만나 뵙기도 했고 청와대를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어, 또한 사랑의 일기와의 협력하에 소학행이라는 자율동아리를 직접 만들어 동아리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생활기록부에도 일기라는 요소를 자연스럽게 연결 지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랑의 일기를 통해 얻었던 수많은 경험들, 평소 학교 생활에서도 실천하던 기록하던 습관들은 자연스럽게 생활기록부에도 기재가 되었는데요. 어, 실제로 제 생활기록부에 어, 적혔던 내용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수학 이라는 교과목에서 제가 평소 일기를 꾸준히 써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던 담당 교과 선생님께서 저한테만 수학 일기 활동을 자율적으로 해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서 행동 발달 사항뿐만 아니라 이렇게 교, 교과목 세, 세부 특기 사항에도 다양한 방면에서 기록을 해 나갔, 나갔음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어, 고등학교 일 학년과 이 학년 행동 발달 사항에도 일기에 대한 내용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어, 제 생활기록부에는 일기라는 키워드가 이처럼 사소한 세부 특기 사항뿐만 아니라 봉사활동, 동아리 활동, 그리고 행동 발달 사항까지 모든 부분에 어우러져 있습니다. 어, 일기라는 요소는 다른 친구들의 생활기록부에는 적히기 드문 내용이기도 하고 성실성을 적극적으로 어필할 수 있기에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이 되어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이 사진은 제가 고려대학교 자기소개서의 이번 문항이었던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 본인이 의미를 두고 노력했던 교내 활동을 통해 배우고 느낀 점을 기술하는 문항, 문항의 일부입니다. 어, 사랑의 일기에 협력하에 만들 수 있었던 자율동아리 소학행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삼 학년 때 어, 내 인생의 책 발표회라는 어, 한 발표회에서 일기 이야기를 했던 것들을 제가 자연스럽게 녹아내어 다시 한번 일기라는 제 생활기록부만의 장점을 어필했습니다. 어, 이 자기소개서를 제출했던 전형들에는 모두 서류 합격을 할 수 있었고 가고 싶었던 대학의 과에도 최종 합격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